하, 제가요, 고급 수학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뭔지 알아요, 혹시? 표현. 뭐죠?
X 넣었을 때랑 X 플러스 이 넣었을 때랑 같.
같다란 얘기죠. 그거의 어떤 그 함수적인 의미. 요런 함수를 어떤 함수라고 한다? 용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요런 거 얘기했었죠. 이걸 보고서 뭐를 알아야 돼? 일 대일 대응이다. 일 대일 함수다라는 걸 알아야 돼. 들어가는 놈이 다르면 나오는 놈도 달라. 아, 계속 증가만 하거나 또는 계속 감소만 하거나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걸 알아야 돼. 이걸 보자마자 선생님 이 얘기까지 하면서 했잖아. 이게 뭐예요? Student예요 라고 읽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Student가 뭔 줄 알아야지. 그죠? 물론 뭐 저는 student 하면은 그냥 바로 머릿속에 꽂혀요 하는 어떤 그, 그, 그런 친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은 머릿속으로 한번 해석을 해야 나오거든. 어쨌든 학생이죠. 학생. 학생이라는 걸 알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것도요. 이렇게 딱 써놓고요. 어, 들어가는 놈이 다르면 나오는 놈도 달라요. 이건 그냥 읽은 거야. 요 놈의 의미, 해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뭐다? 일 대일 함수다. 일 대일이란 얘기야. 그리고 여기서 뭐라 그랬죠? 요거랑 요거 뭐라 그랬니? 기억하니? 뭐죠? 정확하게 딱 두 글자로 증가. 들어가는 놈이 커지잖아요? 엑스 투가 커졌어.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크다라 그랬잖아. 그럼 그 집어넣은 함수값이 더 커진 거야. 얘는 뭐예요? 들어가는 놈이 컸는데 작아졌어. 아, 이거 뭐였죠? 이거 감소함수야. 그러니까 이것도 일 대일이고 이것도 일 대일이야. 그러니까 이거, 이거 또는 이거가 이거란 얘기야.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지금 함수, 이거 어, 하나하나 너희들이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될 거거든. 요렇게 나오잖아요? 얘는요, 주기가 이인 주기함수를 얘기합니다. 주기, 주기 들어봤나요? 사이클, 반복. 어. 그래서 요런 모양이 나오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영부터 이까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주어지잖아. 영부터 이까지 그래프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부터는 얘도 만족해요. 그러면 여기가 사, 여기가 육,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요 이만큼의 주기가 계속 이렇게 이렇게 왔죠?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반복되는 함수야. 그게 이제 주기함수란 얘기야. 그 다음에 요 친구는 뭐냐면은 우함수입니다. 우함수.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거는 일 학년 때는 지금 뭐 경험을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여기 조금 나름 에이스 반이잖아 우리. 그래서 설명을 드립니다. 요 놈이 우함수고요. 요 놈이 기함수입니다. 우함수가 뭐죠? 기함수가 뭐? 설명한 적 있어요? 없어요? 제가? 아직 한 번도 없어요? 나중에 제가 이거를 너희들한테 한 최소한 열 번은 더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럼 그때 얘기한 적 있어요? 그랬더니 이러지만 말아줘. 어? 모르는 것까지는 내가 이해할게요. 어? 들어는 본 것 같은데 기억, 선생님이 얘기해 준 것 같은데 까먹었어요. 내가 여기까지 이해한다고. 근데 자, 이걸 우함수, 이걸 기함수라고 합니다. 들어봤어요? 그럼 이러지만 마. 알았죠? 자, 어떻게 기억하시냐면 이게 어떤 함수가 우함수다. 그러니까 이거 봐봐. 증가함수다 라고 나올 수도 있고요. 이런 함수다 라고 나올 수도 있잖아. 반복되는 함수다. 이만큼이 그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우함수다 라고 나올 수도 있고요. 요 조건을 만족한다 라고도 나올 수가 있는 거야. 기함수다 라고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요 조건을 만족한다 라고 나올 수도 있는 거야. 물론 요렇게 안 나오고 에프 마이너스 엑스 플러스 에프엑스가 영이다 이렇게 나오기도 하겠죠. 또는 요거 보면은 요거 넘겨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영이다 이렇게 나오기도 하겠죠. 요게 이제 우함수, 요게 이제 기함수야. 이 얘기 지금 왜 했니? 봤더니 요 얘기잖아 지금. 사백칠십구 번이. 아, 우함수다 이 얘기거든.
근데 여기서는 사실 우함수라는 개념을 몰라도 이 문제는 어, 알아서 해석해서 풀어라 라고 나온 거야. 근데 이게 너무 중요한 개념이니까 선생님이 여기다 시간 투자를 좀 하는 거고요. 봐봐. 이렇게 썼어. 달라진 게 뭐니? 마이너스가 없어졌죠. 얘는 마이너스가 여기 있던 놈이 이게 밖으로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죠. 어. 마이너스가 울면서 사라졌어. 그러면 우함수야. 아, 그냥 외우는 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이너스가 어떻게 됐다고? 울면서 사라졌어. 울면서 사라졌으니까 무슨 함수야? 우함수야. 마이너스가 어떻게 나왔어? 기를 쓰고 나왔어. 그래서 얘가 기함수야. 기를 쓰고 나왔다고. 아, 마이너스가 튀어나왔네. 어떻게 나왔지? 기를 쓰고 나. 아, 이거 기함수구나. 이렇게 기억하라고. 아직까지 우함수가 뭔지 기함수가 뭔지 모르잖아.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어? 어, 기를 쓰고 나왔어. 아, 기함수구나. 이게 나중에 이렇게 설명하면은요. 아, 어떤 친구를 봤냐면요. 기를 쓰고 사라지고 울면서 나온대. <laughs> 그거 완전 거꾸로야, 이거는. 완전 거꾸로야. 울면서 나오는 거 아니야. 기를 쓰고 나오는 거고 울면서 사라지는 겁니다. 자, 이제 어떤 함수인지를 볼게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나 일을 집어넣으나 똑같은 거야. 여기다 일 집어넣어봐. 에프 마이너스 일이랑 에프 이랑 똑같은 거죠. 여기다 이를 집어넣어봐. 에프 마이너스 이랑 에프 이랑 똑같은 거죠. 삼 집어넣어봐. 에프 마이너스 삼이랑 삼이랑 똑같은 거야. 어? 일 집어넣었을 때 여기가 나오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여기가 나오네? 이 집어넣었을 때 여기가 나오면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여기가 나오네? 아! 이렇게 돼 있네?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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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축 대칭이네? 핵심은 이겁니다. Y축 대칭. Y축 대칭이 핵심이야, 여기서는. 그 다음 거는요. F 마이너스, 이거니까. F 마이너스 일은요, 마이너스 에프 일이죠. 여기다 일 집어넣어봐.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에프 일이야. 아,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값이 여기가 나오잖아. 그럼 일 집어넣은 값은요, 여기가 나온대. 마이너스 이 집어넣은 값이 여기가 나오잖아. 그럼 또 대칭으로 이렇게 나온대. 아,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 뭐 이런 식으로 생겼대. 이런 식으로. 뭐식이요?
얘는 원점 대칭이구나 이거야. 아, 기함수는 뭐라고요? 원점 대칭이라고요. 우함수는 뭐라고요? Y축 대칭이라고요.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형태고요. 그럼 이 세상의 모든 함수는 우함수하고 기함수로 분리되는 거는 아니에요. 어떤 함수 중에서 우함수도 있을 수 있고 기함수도 있을 수 있고 그것이 아닌 것들이 더 많은 거야. 아닌 것들이 더 많겠죠, 당연히. 어떤 함수 중에서 y축 대칭인 모양을 띠는 것이 우함수, 원점 대칭인 모양을 띠는 것이 기함수다 이거야. 이거. 요게 이제 어, 정의고요. 만약에 나는 문과다 그러면 뭐만 기억, 문과는 사실 편해요, 공부하기. 자, 요렇게 생긴 거 x제곱이죠? 어, 그래서 얘는 짝수차. 짝수차만 있으면 우함수야. 예를 들어서 y는 뭐 삼 엑스 네 제곱 플러스 사 아니면 뭐 이 엑스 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뭐 이런 거 플러스 일 뭐 이런 거. 이것도 빵차식이니까 어. 이거 봐봐. 뭘 집어넣어도 제곱하면 똑같이 나올 거 아니야. 음수 집어넣어도. 이런 거는 홀수차만. 홀수차만. y는 뭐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부호가 바, 바뀌어서 나오겠죠. 세제곱하고 이거니까. 그러니까 홀수차로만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우함수도 아니고 기함수도 아닙니다. 당연히 아니겠죠. 원점 대칭도 아니고 y축 대칭도 아니니까. 얘가 없어 그러면은 얘는 우함수가 되는 거고요. 꼭지점이 영 콤마 삼이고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래서 요런 것들을 이제 나중에 수투 가서도 나오고요. 중간중간에 함수 얘기가 나오면은 계속해서 튀어나오는 얘기야. 이게 함수를 하면서 표현에 따라서 굉장히 여러 가지들을 배우게 되거든요. 근데 사실 정리해놓고 보면 그렇게 많지도 않아. 근데 이게 어떤 교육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중학교 삼 학년 때 우리 이 차 함수 배우잖아요. 이 차 함수 배우면서 이 차 함수만 한 달 동안 내내 배우고 그리고 넘어간다고. 그죠? 근데 요런 거 딱 해놓고 우함수만 한 달 내내 배우고 기함수만 한 달 내내 배우고 이런 걸 안 하거든. 그런 거는 앞으로도 볼 일이 없어요. 근데 이제 모의고사나 수능 가면은 다 이런 표현은 계속해서 나오게 돼. 몇 가지 더 있는데 사실 적어봐도요. 암만 많이 늘려서 적어봐도 뭐 열 개 뭐 이 정도밖에 안 나와. 근데 나올 때마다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나올 때마다. 뭐 조금 더 심화적인 표현이 있는데 그거는 표정 보니까 나중에 할게요. 요 정도만 한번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근데 얘를 지금 왜 내가 이렇게 길게 얘기했죠? 사백칠십구 번을 보시면 X에서 X로의 함수 중에서 얘를 만족해야 되는데 마이너스가 어떻게 됐죠? 사라졌네? 그럼 어떤 함수야? 우함수야? 우함수는 뭐야? Y축 대칭인 함수야. 그러니까 만약에요, 얘가 일로 갈 수도 있잖아. 그럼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마이너스 삼으로 왔어. 그러면 얘는 이 y축의 대칭이어야 되니까 여기 와야 되잖아, 여기. 그죠? 그럼 얘는 여기 와도 대칭이고 여기 와도 이렇게 하니까 대칭이고 여기 와도 이렇게 하니까 대칭이잖아. 아, 여기, 여기, 여기 다 올 수 있네? 그래서 세 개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일로 갔어. 얘가 만약에 일로 갔어. 그러면 얘는 이거랑 대칭해야 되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그럼 영은 여기로 와도 되고 여기로 와도 되고 여기로 와도 되잖아. 그쵸? 이렇게 이렇게 있어도 대칭이죠? 이렇게 있어도 접으면 되죠? 여기 점은요, 대칭축 위의 점이기 때문에 어디 있어도 상관없잖아. 세 개 나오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왔어. 얘가 이렇게 삼으로 갔어. 그럼 대칭이니까 얘가 이렇게 가야 되죠. 얘는 여기, 여기, 여기 다 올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세 개 나오죠. 세 개, 세 개, 세 개. 아홉 개가 나오게 되겠네.